자, MEGAMIX 대.
자, 차봉전 MEGAMIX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실리버리 그리고 노블 선수의 대결입니다.
자, 곡은 이미 다 선곡이 돼 있고요.
예.
선공 후공이 이제 랜덤으로 지정이 되는데, 자, 선공은 비트랩 쪽 비트연구소가 선공입니다. 선공이 조금 불리할 수 있어요.
예.
왜냐면 이제 인트로 첫 번째와 마지막을 intro outro를 나눠가지고 이제 후공이 outro라서, 자, 첫 번째는 스피드 스타 카나데. 자, 원래 이 부분은 이제 변속 파트인데 MEGAMIX에서 변속이 제거된 상태로 나와서 큰 문제가 없었고 양쪽 다 퍼펙트.
예.
자, 상단에 있는 게이지를 보시면 현재 승부 상황을 알 수가 있거든요.
지금 팽팽합니다. 거의 차이가 없어요.
맞습니다. 지오메트리아 연타로 시작을 하죠. 자, 소리동, 여기 이런 소리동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로블이 먼저 미스가 났어요. 일단 실리버리 선수가 먼저 리드 중. 자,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 사실 초반부에서 점수를 지켰으면 뒷부분은 뭐 지킬 수 있거든요. 충분히.
네.
지오메트리아에서는 거의 끝났죠?
자, 두 번째 곡은 이렇게 예, 종료가 됐습니다.
자,
실리버리가 먼저 웃으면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 실리버리 도계자 Stairs 성공했어요. 그 구간 나오나요? 일단 중반부부터 시작을 했는데 도계자 구간을 모르면 진짜 당하거든요. 1사바 누르면서 노블을 돌려야 되는 구간이 있어서.
아직까지 프로리그에는 나온 적이 없는 곡이라고 했는데요.
맞습니다. 프로리그 나온 적 이번에 처음 나오는데 이거 거기까지 나오나요?
자, 약간 실리버리가.
아! 실리버리가 나오네! 오!
오!
저 구간이 위험하거든요.
실리버리가 정말 간발의 차이로 또 앞섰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 1, 4번 누르고 노브가 굉장히 이제 꽂힐 수 있는 곳이라서 잘 공격에 성공을 했고, 다음 곡은 자, 퍼스트 댄스. 굉장히 빠른 곡이거든요. 이렇게 직각 노브와 함께 나오는 트릭 같은 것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일단 양쪽 다 퍼펙트 중.
자, 이제 곡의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차이가 없어요.
이 one hand 구간, 오!
어어어어.
약간의 차이가 벌어졌죠? 실리버리가 다시 한번 리드. 저 one hand 구간이 exceed 게이지였으면 굉장히 변별력이 나올 수 있었는데 지금 노멀 게이지라서 좀 힘들 수 있었거든요. 근데 잘 지켜내면서
자, 또다시 실리버리.
4대1. 자, exceed가 슬슬 나올 타이밍이 된 것 같은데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스피드 스타 카나데 성공. 이 곡이 원래는 변속으로 굉장히 어려운 곡인데 변속 파트가 안 나오거든요, 중반부가.
네.
하지만 이렇게 조금 체력을 요구하는 구간,
예. 자, 지금은 로블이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거의 82,000점 차, 이 정도면은 거의 넘어갔죠, 이 세트는. 오, 근데 이렇게 되면 다음 로블 자성곡에서 exceed 3레벨 발동시키면서 대량 득점 한번 노려보겠는데요.
4대 2죠?
네, 이번 곡은 일단 로블이 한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네, 로블 지금 익시드 3레벨. 여기서 이기면 8점이에요. 2대 12까지 멀어지거든요. 초월군요.
자, 엑시드 기어를 일단 발동을 시켰습니다.
자, 3레벨 발동이기 때문에 8점인데, 자, 이 다음에 이제 나올 굉장히 특이한 보통 유저들이 햄버거라고 많이 부르는 그 구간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손배치. 실리버리가 아직 근소하게 리드 중인데 여기 이 구간, 오!
살짝 앞서 있어요. 벌어집니다. 실리버리!
아, 지금 이거 아파요.
실리버리!
로블의
자, 이대로 끝날까요?
3레벨.
이대로!
와, 막았어요.
아, 익시드 기어 막았어요! 익시드 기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저 지금 4대 10까지 멀어질 수 있었는데 잘 막았어요, 실리버리. 그리고 반대로 익시드 기어 3레벨.
자, 실리버리는 여기서 완전히 끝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워리어즈 오브 프로리그에서도 많이 나왔던 곡이죠. 이게 후반부에 격계단이라 부르는 패턴에서 세부 판정이 갈리기가 너무 좋아요.
자, 실리버리가 약간 앞서면서 출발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구간이 변별력이 나오기가 좋은데
자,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실리버리가 약간 앞서고 있어요.
실리버리가 잘 가져가고 있고 점수 이거 다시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자, 로블.
마지막까지 오!
자, 계속 벌어집니다.
이러면 13대 2까지 가겠대요.
와, 자, 지금 이 곡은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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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리버리 13대입니다.
아, 이거 너무 아프죠? 와! 로블이 다시 한번 거기서 익시드 기어 2레벨 조금은 쫓아가야죠. 자, 다음은 제니스.
자, 앞서서 한 번에 엑시드 기어가 막혔었던 로블이었었는데요.
맞습니다. 제니스도 이런 식으로 지속 노브를 위주로 하는 곡이기 때문에 노브 한 번에 에러가 치명적일 수 있었는데 잘 넘어갔어요. 그리고 트릴 한손 트릴도 잘 넘어갔고요. 자, 그래도 이걸 로블이 가져갈 것으로 일단 보여지거든요. 어느 정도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후반부 제니스 여기 말릴 수 있는데 지금 실제로 실리버리가 흘리면서 말을 했습니다.
네. 자, 로블이 일단 여기서 5점을 만회를 했습니다.
제니스 패턴을 준비를 잘 해왔네요, 로블이.
13대 7입니다.
다음이 이제 Another Chapter. 이 곡도 프로리그에 나온 적이 없고 실리버리가 다시 한번 익시드 게이지, 익시드 기어. 이 곡은 조금 더 기본기에 가깝거든요.
네.
intro outro로 나왔으면 한손 트릴이나 직각 노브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좀 평탄합니다. 그래도 기본기 싸움 하겠다는 거죠. 자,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리버리가.
자, 실리버리가 이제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격차를 유지를 하면서 이번 스테이지 가져갑니다.
15대 7. 근데 로블이 다시 한번 익시드 3레벨을 계속 주고받고 있어요.
자, 이제 남은 곡들 별로 없어요.
저글러! 이 곡이 이제 노브가 위주로 나오는 곡이기 때문에 실수 한 번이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 한 번에 게임 터질 수 있는데 여기서 지금 로블이 3레벨을 성공을 시키면 동점이에요.
자, 로블은 여기서 무조건 따야 됩니다.
여기서 2, 3레벨을 성공시키지 못하면 사실상 경기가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약간 로블이 앞서고 있습니다.
실리버리가 초반에 에러가 있었거든요. 이거 세트 가져갈 것 같죠?
예. 자, 그대로 그대로 이어질까요? 로블이 이번 페이지를 가져가면서 15대 15!
와! 15대 15!
15대 15!
야! 마지막까지 모르겠네요.
이제 동점!
자, 이제 세트 남은 세트가 두 세트밖에 없어요. 여기서 로블 이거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이제 딱 두 공 남아있습니다.
여기서 못 막으면은 최대 무승부예요. 무조건 막아야 돼요.
실리버리가 약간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이제 경기는 중반부 넘어섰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지금 양쪽 다 레벨 2 기어를 지금 exceed를 발동을 해서 여기서 이기는 쪽이 이번 세트 가져가겠는데요.
자, 실리버리가
이번 경기 가져갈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지금 와!
네! 실리버리! 5점 획득 20대 15!
근데 로블이 다시 한번 2레벨인데 이거 로블이 여기서 2레벨 성공시키면 그래도 무승부까지 가져갈 수 있거든요. 퍼스트드림 아웃으로 까다로워요.
자, 무승부가 여기서 나올 수 있을까요?
이거 모르겠네요.
로블이 많이 앞서요.
퍼스트 드림이 중간 MEGAMIX 구간보다 아웃로가 훨씬 어렵거든요. 자, 노브까지 확실하게 처리를 하면서 로블 지금 세트 가져갈 것 같은데요.
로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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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냈습니다.
와!
20대 20.
와, 프로리그에서도 동점은 잘 안 나오는데, 야, 이게 20대 20으로 끝나네요.
와, 이게 이렇게 되네요.
와, 진짜 숨막히는 경기였어요, 방금.